알았죠? 예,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강의하는 거 여러분만 들으라고 하는 게 아니야. 알았죠? 우리 국민들이 좀 깨달아야 돼. 신인을 너무 가볍게 알지 마라 이 말이야. 알았죠? 신인은 영적으로만 이야기하는 자가 아니야. 현실적으로도 이야기하는 거고 주역적으로도 이야기해주고 내가 누구라는 걸 여러 가지로 증명을 해보이고 있어요. 알았죠? 재밌죠? 아이고. 여러분은 지금 시절운을 잘 만났죠? 신인이 오는 시대에 여러분이 태어난 거야. 알았죠? 어? 신인이 저 구파발에 가서 볼일 보러 갔다가 김밥 사 먹었지? 김밥하고 우유 하나 샀지? 그게 한 끼 식사야. 그래 안 그래? 식당에 안 들어가고 그걸 먹었다 이 말이요. 그래 안 그래? 근데 그걸 어디에 앉아서 먹어서? 골목에 <laughs> 앉아서 먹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내보고 저 허경영 아니야? 허경영. 아, 그러겠죠? 그래도 그걸 꾸역꾸역 먹고 있어. <laughs> 알겠어요? 그런 사람을 내가 어디 가서 뭐 호텔에 가서 뭐 고급을 먹나? 그러면 나는 마음이 안 편한 사람이야. 나는 그런 거 돈 쓰는데 재미 붙은 사람이 아니에요. 알았죠? 그저 없는 사람들 나중에 살리고 세계 분쟁 없애지고 저 핵무기 없애고 무기 생산하는 사람 전부 처형이야. 앞으로 전 세계 그렇게 되겠죠? 그래서 이 세상 어디 가도 뭐 어디 가도 강도를 차. 돈 주고 강도를 모집을 해도 강도가 없네. <laughs> 알았죠? 그런 세상을 우리는 만들 수 있는데 저 정치인들은 안 만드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죠? 제로 금리를 지금 이야기하는 국회의원이 있나? 없는 거야. 근데 뭐만 이야기해? 맨날 무슨 감투싸움만 하는 거야. 핸드백 이야기 뭐 이런 것만 하고. <laughs> 어? 그래, 그래. 정말로 여러분들이 내가 이 우리 정치인들이 앉아서 월급 받고 하는 거 나 정말 실망이에요. 제로금리 이거 검토해야 된다. 지금 중산층 서민 살리자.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된다. 이렇게 나가면 그럼 국가에서 뭐 예산 들어가나? 그래 안 그래? 폭리취하고 있는 금융회사들 자중해라. 가게, 서민 가게 살리려면 너그 수익을 조절해야 돼. 배당금 너무 많이 나가. 너무 수익을 많이 올렸어. 그래 안 그래요? 어? 서민과 좀 나누자 이 말이야. 이제 좀 연체료 없애야 된다.